구독 신청과 좋아요를 누르면 여러분의 근성이 쑥쑥 자라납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근성을 통해서 여러분의 수학과 인생을 바꿔드리는 나티배 수학 선생님입니다. 자, 나티배 근성학 특강 이번 시간에는 자, 여러분 자신을 체크해보는 거야. 내가 과연 성공할 수 있는 수험생인지 아니면 망할 수험생인지 한번 열 가지를 놓고 자신을 체크해보고, 아하, 이것이 나의 약점이었구나 라고 생각된다면 그 약점을 고쳐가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선생님이랑 같이 볼 건데, 첫 번째, 무리한 계획을 세우는 학생인가요? 아니면 실천 가능한 계획을 세우는 학생인가요? 학생들이 무리한 계획을 세우는 것을 저는 정말 많이 봤어요. 하루에 열여덟 시간 공부, 여섯 시간 취침. 어떻게 살아요? 그렇게 안 됩니다. 뭐 이제 가끔 가다 뭐 성공학 서적 보면은 그렇게 공부했다고 나오는데 단기간엔 그게 되겠지만 그것도 쉽지 않아요. 어, 그것도 쉽지 않지. 밥도 먹어야 되고 사람은 기계가 아니란 말이야. 아, 기계도 오래 하면 쉬어야 되는데, 그리고 그 성공학 서적이나 이 수험서도 보면 좀 과장돼 있다라는 거야. 근데 우리 착한 학생들 그냥 믿어버리는 거야. 어, 나도 이렇게 해야지. 실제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 고승덕 씨라는 분이 이제 공부를 정말 잘하셨죠. 그래서 이분은 공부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비빔밥을 드셨다고 그래요. 비빔밥을 밥 먹는 시간이 따로따로 반찬 먹는 시간도 아까워서. 아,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어떤 부모님이 그 이야기를 듣고 감동을 받은 거야, 아버님이. 그래서 애한테 비빔밥을 먹였어요. 계속. 애가 가출했습니다. 실제 있었던 일이에요. 그러니까 무리한 계획을 세워. 아이들이 감동을 받아가지고 막, 어, 나 해볼래? 해가지고 막 잠 여섯 시간, 뭐 네 시간, 삼당 사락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 믿으면서 공부만 해요. 하루 이틀은 되겠죠. 그게 어떻게 계속돼요? 안 된다고. 그냥 무리한 계획 세운다니까. 초사이언이 아니야. 그래서 실천 가능한 계획을 세워야 돼. 약간의 여유도 있는 그런 계획을 세워야 거기서 로스가 났을 때 그걸 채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가 이거야. 어, 계획은 세워야지. 수험생이니까. 어, 무리한 계획을 세워서 막 국영수 해가지고 막 다 하는데 그거 안 됩니다. 그래서 실천 가능한 계획을 세워야 돼. 약간 이십 퍼센트 정도 여유 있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계속하는 게 중요해. 그 다음 봐봐. 자기 체크해봐요. 자기가 어디에 속하는지. 두 번째, 계획 수정이 잦은 학생, 융통성 있게 계획을 세우는 학생. 계획 수정이 자꾸 어, 일 번과 이 번 선생님 어떻게 구분하죠? 그냥 계획을 세웠어. 그런데 좀 해보다가 오 분 해보다가 안 되는 거야. 그럼 다른 걸로 바뀌어. 이런 경우 있죠. 오늘 국어 세 시간, 영어 세 시간, 수학 두 시간 뭐 이런 식으로 공부를 했어. 한다고 계획을 세웠어. 그러다가 국어 한 십 분 해보니까 머릿속에서 수학이 걸리는 거야. 그럼 또 수학을 꺼내. 수학 한 십 분쯤 했다 이제 영어가 걸려. 계속 돌고 돌아서 아무것도 못한다고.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뭐냐면은 늘 사는 게 임기응변이야. 이것 좀 하다 말고 저것 좀 하다 말고 뭐 강의도 뭐 인강을 눈껏 들어보다가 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이렇게 하다 보면 아무것도 못 가요. 여러분 흔들리는 갈대로는요. 흔들리는 갈대로는 아무것도 지을 수가 없어. 그냥 부채나 만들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계획 수정이 없어야 되냐? 아니야. 융통성이 있어야 돼. 융통성이 있어. 가다가 이게 아니다라면은 신중하게, 계획은 신중하게 수정하고 수정을 했다면 바로 실행을 해야 돼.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먼 거리가 어딜 것 같아요? 세상에서 가장 먼 거리는 바로 머리에서 손끝까지예요. 생각이 실천으로 가는 데까지가 그렇게 오래 걸린단 말이야. 근데 우리는 반대로 해야 돼. 생각을 할 때 신중해. 하지만 결단이 내려졌으면 바로 해서 융통성 있게 계획을 세워야 돼. 계획 수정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야. 너무 잦은 학생은 망합니다. 세 번째, 상담을 많이 하는 학생. 상담보다 직접 연구하고 분석하는 학생. 선생님이 상담해주기 싫어서 그러는 게 아니야. 통계야. 선생님이 강의를 이십 년 넘게 했어요. 이십 년 넘게 했는데 이런 친구 있어. 수업 한번 했더니 아, 선생님 쩔어요. 이런 강의 여태까지 듣지 못했어요. 오, 선생님 정말 최고입니다 하면서 오, 막 이런 친구 있어. 오래 못 갑니다. 그럼 막 상담하겠대. 그래서 자기 계획이 어떻고 막 얘기를 해. 위로받고 싶은 거야. 죄송하지만 통계가 그래. 상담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야. 상담을 한번 했어. 선생님 상담 좀 해주세요. 상담 좀 해주세요. 하면 별 얘기도 아니야. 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저 잘하죠? 이 얘기 받고 싶은 거야. 그 시간도 아까워 사실은. 상담은 필요합니다. 상담 필요하고 여러분 위로도 필요해요. 그런데 너무 많이 하는 학생이 있어. 그냥 자기 계획 어떻고 이런 애 오래 못 가요. 그리고 첫눈에 반했다고 하는 애도 오래 못 간다니까. 걔는 다음에도 또 첫눈에 반해. 다른 사람한테도. 알겠어? 상담을 많이 하는 학생보다는 상담을 해. 그래서 길을 열어주잖아. 그럼 그 실천을 해가지고 아 이게 문제가 뭔지를 찾아내는 게 중요해. 본인이 찔리는 학생 많을 거라고. 괜히 선생님한테 점수 따고 싶어서 이런 거 하지 말라는 얘기야. 다 보입니다 사실은. 그런데 이제 위로하고 이제 격려도 해주지만 그게 너무 잦아서는 안 된다는 얘기야. 됐죠? 어, 네 번째 뭡니까? 어, 요즘은 이제 인강 세대잖아요. 물론 학교 선생님도 수업 잘하시지만 인강을 듣는데 야, 사이트별로 강사에 관한 정보만 많아. 그래서 여기는 누구 들어야 되고 여기는 누구 들어야 되고 막 이런 친구 있어. 안타깝습니다. 예전에 노량진에서 그 삼수 사수 한 애들 이거 잘하거든. 그리고 지는 삼사수해. 근데 자신에 맞는 강사를 선택해야지. 그 꼭 선생님이 아니어도 상관없다니까. 어, 자신에게 맞는 강사를 선택했고 믿고 따라야 돼. 일단 선택했으면 이 번하고 이어지잖아. 이거 좀 듣다가 한 일, 이 강 듣다가 아 이건 것 같아. 아무것도 못한다니까. 여러분 인강회사가 환불 정책을 실시하죠. 환불 정책 하잖아. 근데 왜 또 돈을 벌어요? 이거 환불해주면 어떻게 벌어? 환불 정책을 실시해도 돈을 받는, 돈을 버는 이유가 완강하는 사람이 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니까, 인터넷 강의를.
이해돼요? 그러니까 돈을 버는 거야. 그건 해줘도 남아. 그러니까 뭐 하면은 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정확히 알아야 돼. 강사에 관해서 이 선생 어떻고 저 선생 어떻고 그런 거 하지 말고 무슨 연예인도 아니고 선생님일 뿐이야. 선생 먼저 이 지구에 와서 가르치는 거에 업을 세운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그 중에서 자기 스타일에 맞는 사람을 찾으면 돼요. 이해돼? 그래서 강사 조사해가지고 누구 선생님 뭐 스캔들 났다더라 어째 이런 애들 틀 안 됩니다. 여러분 죄송한데 최상위권은요 인강도 잘 안 들어. 필요한 것만 듣는다니까. 왜 군중으로 살아요? 주인공이 돼야지. 그래서 자신에 맞는 강사를 선택했고 어, 서로 신념이 맞고 어, 학습 방법이 맞다면 그걸 믿고 가야 돼. 왜? 아, 전문가잖아. 이걸로 먹고 사는 사람을 우리가 프로라고 하잖아요. 그걸 믿고 가야 되는데 흔들린다고. 이해되죠? 어. 여러분 보세요. 내가 과연 몇 개나 되는지 한번 체크해봐. 다섯 번째. 시간 낭비가 많은 학생, 다이어리를 통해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는 학생. 시간 낭비 많은 애들 특징. 독서실 가서 자리에 앉아. 필통 하나 꺼내서 하는데 빨간 볼펜 안 보여? 그럼 문구점 갔다 와야 돼. 알파 갔다 와서 사와가지고 다시 해. 아, 이번에 형광펜이 없어. 또 가. 이런 친구들. 뭐 하나 하려면 왜 오래 걸려? 여러분 산악인들이, 산악인들이 제일 넘기 힘든 산이 있어요. 산 타는 사람들, 등산하는 사람이 가장 넘기 힘든 산이 어떤 산이냐면 에베레스트도 아니고 백두산도 아니고요. 자기 집안의 문지방산이랍니다. 일단 여러분 공부할 때는요, 나와야 돼. 집에서는 안 된다니까? 편하잖아. 아, 침대에 누워서 하고 싶고 뭐 시간 낭비가 많아요. 뭐 하나 하려면 많아. 그냥 볼펜 꺼내서 책상에 앉아서 가면 돼. 이것저것 하려고 하면 아무것도 못 한다니까. 근데 다이어리를 쓰라는 건 뭐냐면 이 다이어리 계획표가 없다면 선생님도 근성 다이어리를 쓰고 있잖아. 근데 다이어리를 쓰지 않으면 무슨 문제가 발생하냐면 편식을 하게 돼. 예를 들어 국영수를 공부해야 되는데 국어만 쭉쭉 가는 거야. 잘 되니까. 그러다 하나를 놓쳐버려요. 여러분, 수능이라는 것은 어느 하나만 특출나게 잘해서 되는 시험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골고루 해야 돼. 하기 싫은 걸 먼저 하면서 여러분 그걸 잡아가는 훈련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하나 하려면 의식이야. 선생님 말했잖아. 애리조나 사막의 호피 인디언은 기우제를 드리면 반드시 비가 와. 왜? 비가 올 때까지 기우제를 드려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있어. 사람들은 거기까지밖에 모르는데 더 중요한 건 기우제라는 게 비가 내리도록 하는 제사인데 그 제사가 호피 인디언은 삶의 일부예요. 그냥 생활하면서 마음속으로 기우제를 드리는 거야. 막 특별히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근데 우리 친구들은 공부 하러 가는데 의식이야. 독서실 한번 가는데 막 요새 막 하고 막 뭐 이렇게 시간 낭비가 많은지 모르겠어요. 그걸 고쳐야 돼. 뜯어 고쳐야 돼. 알겠어? 지금 즉시 될 때까지. 그러니까 시간 낭비를 효율적으로 줄이는데 최고의 도구가 다이어리고 그 다이어리 중에서 최고의 다이어리가 선생님은 나티배 근성 다이어리라고 주장을 해. 그래서 그 다이어리를 쓰는 친구도 있단 말이야. 선생님도 쓰고 있고요. 이해돼? 음. 시간 낭비를 줄여야 됩니다.
부교재만 열심히 챙겨 가가지고 뭐 학원 다니면서 과제는 다 받아가. 선생님 없어요. 이거 더 주세요. 안 풀어. 음, 찔리면 말해. 이해됐죠? 여러분 할 게 얼마나 많습니까? 요즘 학생들 안타깝습니다. 수행평가라고 잠 못 자요. 정시 대비해요. 논술 대비해요. 이것저것 다 다리를 걸쳤어. 그러면서 여기저기서 딱 땡겨. 엄청납니다. 못하죠. 다 못한단 말이야. 그런데 잘하는 친구들 보면 딱 봐서 내 수준에 맞는 과제만 해요. 나머지는 버려버려야 돼. 그거 놔둬봐야 짐이야. 여러분 골디락스 존이라는 게 있어요. 골디락스 존. 그걸 평가할 줄 아는 게 바로 본인이 공부할 수 있는 친구인지 공부를 할 수 없는 친구인지 구분하는 거야. 이 골디락스 존이라는 건 뭐냐면 자신이 혼자서 하긴 힘든데 도와주면 할 수 있는 그 정도 수준이야. 여러분한테 지금 초등학교 일 학년 산수 문제 주면 덧셈 뺄셈 하면 집중할 수 있을까요? 못하죠. 여러분한테 대학과정 수학 주면 할 수 있을까요? 못하죠. 하나는 너무 쉬워서 하나는 너무 어려워서야. 그 적당한 존을 찾아서 그 범위에 있는 과제를 집중적으로 풀면서 계속 높여가야 돼. 그러니까 과제만 열심히 챙긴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다음은 자신만의 기본서가 없는 학생은 공부를 잘할 수가 없어요. 자신만의 뭐가 있어야 돼? 기본서가 있어야 돼. 여러분 수학을 예로 들게요. 제가 수학 강사니까 수학은 휘발성이 강하다고 해. 정말 상위권 일 등급 나온 애들도 내신 때 열심히 해서 점수 올려놨어. 예를 들어 확통이야. 그런데 그 다음 모의고사 때 되면 선생님 기억이 안 난다는 친구들이 그렇게 많아요. 그럼 그때 뭐였어? 자신만의 기본서로 돌아가야 돼. 이걸 단권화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야. 믿을 만한 하나가 있어야 돼. 그게 없으면 망하는 거야. 그래서 기우제 학습법이라는 게 있잖아. 기우제 학습법. 선생님이 주장하는 거. 어, 피터 단무지 학습법. 선생님이 늘 하는 거야. 단순해야 돼. 무리하지 않게 해야 돼. 지속 가능해야 돼. 그게 원칙이거든요. 이, 이게 바로 기우제 학습법과 이어지는 거야. 기본서라는 게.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각 과목별로 보면은 처음부터 개, 개념부터 심화까지 생각날 수 있는 그런 책을 하나 만들어야 돼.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제 그거를 피알노트라는 걸 통해서 수학은 그렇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맞게 하라고. 알겠어? 어. 그 다음 뭐냐면 개념하고 문제풀이가 따로야. 과학이 됐던 사탐이 됐던. 그런데 잘하는 애들 보면 개념과 문제풀이를 유기적으로 해. 이게 이제 이것도 기우제학습법이거든요. 그러니까 개념할 때는 막 개념만 해. 문제풀이 하면 어우 안 배웠는데요? 이런 친구 많다고. 그러니까 수학 이런 얘기 하잖아. 특히 수학 같은 경우 뭐였어? 개념 막 증명 다 해. 근데 문제는 못 풀어. 그런 친구 많아. 그런 친구는 상식이 풍부한 친구야. 누구 막 알려주는 거 개념 증명은 잘해줘. 어 이거 이거야. 근데 지가 문제를 못 풀어. 이런 친구 많거든요. 어. 근데 개념과 문제풀이가 따로가 아니라 유기적으로 해야 돼. 그게 바로 what, why, how야. 정의와 증명과 적용이거든. 처음에는 시간이 걸리는 것 같지만 나중에는요 훨씬 더 빠릅니다.
이건 증명한 거야. 이십 년 넘게 노하우라니까. 알겠어? 그러니까 요런 훈련을 해야 돼. 이것도 이제 기호지 학습법이에요. 알겠어? 음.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시는 과목에서 그거를 훈련을 해야 돼. 안 그러면 망하는 거지. 개념 따로 문제 풀 따로가 아니야. 그래서 문제 풀 때는 여기에 필요한 개념이 뭐지 이런 걸 생각하는 그런 훈련을 하셔야 된단 말이야. 여러분 몇 개나 걸렸어요? 아직 두 개 더 남았는데. 잠 안 자고 공부하는 학생, 숙면을 하고 규칙적으로 생활하는 학생. 맞아요. 바빠요. 요즘 애들 보면 수행평가다 뭐다 해서 세 시간 잤어요. 네 시간 잤어요. 여러분, 잠 안 자고 공부하면 죽어요. 죽어요. 잠을 안 자고 공부하면 죽는다고요. 아, 그리고 공부하다 죽은 학생이 있어요. 공, 죽은 사람 있다니까. 그러니까 잠을 자야 돼. 선생님이 일주일에 뭐 거의 쉬지 않고 수업을 하는데 견딜 수 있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그건 다 잠이야, 잠. 잠을 많이 자진 않아. 이제 나이가 먹어서 그런지 새벽 일찍 깹니다. 어, 자고 싶어도 더 못 자. 오늘 같은 경우도 뭐 다섯 시 반에 일어났다가 일부러 잤어. 그래도 여섯 시 몇 분이야. 돼. 그러니까 노세, 나이 먹으면 그렇게 되는지 몰라도 그래. 근데 왜 쌩쌩할 수 있냐면 중간에 낮잠을 잡니다. 그래서 선생님 차 안에 베개랑 이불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일 좋은 게 여러분 잠 잘 올 때, 에, 엄마들이 이해 못하는 거. 에어컨 켜놓고 이불 덮고 자면 잠 잘 와요. 맞잖아. 엄마들은 이해를 못해. 야, 이불을 덮지 말든가, 어? 에어컨을 끄든가 둘 중에 하나를 해. 근데 그 몰라서 한 얘기야. 에어컨이 아니면 선풍기라도 켜놓고 이불 덮고 자면 잠이 잘 오거든. 그래서 선생님 차에서 에어컨 켜고 온도 낮춰놓고 이불 덮고 있어요. 그러면 잠이 솔솔 와요. 동의하죠? 그렇게 해서 중간중간 쪽잠 자. 거기서 길게 자면 안 돼. 그러면 또 사라지거든. 그러니까 잘게 쪼개서 가는 거야. 뭐 어떤 친구는 뭐 세 시간 자고 그러고 나서 학교에서 하루 종일 쳐 주무시고 학원 가서 주무시고 그게 뭔 짓이에요? 망하는 거죠. 근데 숙면을 취하고, 잠이라는 게 가장 기본이야. 잠이 보약이란 말이 왜 나왔겠어? 근데 잠을 안 자겠대. 그럼 뭐였어? 아프겠죠. 나중에 맛이 간다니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하루를 세팅할 때 다 이어지는 건데 잠자는 시간을 확보하고 남는 시간을 열심히 하라니까. 그래야 오래 가요. 학생들이 오해하는 게, 자, 근성 근성했더니 잠 안 자고 공부하는 게 근성인 줄 알아. 세 시간씩 자고 공부하겠대. 죽어요, 나중에. 안 죽는다고? 그래도 아플 거야. 그러니까 근성이란 건 뭐냐면 계획을 세웠을 때 그거를 마치 칸트처럼 계속 꾸준히 반복하는 게 근성이라니까. 시간 낭비 없이. 그러려고 나도 노력하고 다이어리 쓰고 하는 거야, 내가. 근데 잠 안 자고 하겠대. 세 시간, 네 시간 자고. 그럼 망한다니까. 만약 그런 친구라면 낮에 잠깐 잠깐 점심시간 이런 때 시간을 내서라도 일단 잠을 확보해야 돼. 이게 제일 중요한 얘기야. 알겠어? 그래야 오래 갈 수 있다니까. 됐습니까? 마지막. 공부에 대한 각오만 많은 학생이 있어요. 막, 막, 막. 칠막 칠장. 공부가 가장 쉬웠어요. 어? 뭐 고승덕 선생님의 학습법 해가지고 수험서 보면 성공한 사람 많잖아요. 뭐, 뭐 다니엘 학습법. 선생님도 다 읽습니다. 읽어가지고 애들한테 얘기해줘. 필요한 것만. 그런데 그런 책을 읽고 막 또 어쩌다 어른 같은 거 보면서 오! 막 심장은 뛰어. 그런 것만 좋아해.
끝이죠. 실제 성적이 오른 애들은요, 이런 친구들이야. 책상에 앉는 학생이야. 공부 시간이 많은 애, 이것도 필요해. 왜? 동기부여 측면에서 필요하거든요. 근데 이것만 좋아해. 누가 이러니까 성공했다더라. 이런 친구 많다니까요, 진짜로. 어, 여러분 공무원 시험 준비하고요, 뭐 사법고시 하는 친구들도 이런 사람 되게 많습니다. 책상에는 앉아있고 이런 책만 보고 아, 할 수 있어. 하려면 앉아야 돼. 중요한 건요, 이상과 그 다음에 시스템이 있어야 돼. 시스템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이상만 넘치는 거야. 어, 나도 하면 되겠지? 그리고 안 해. 그럼 망하는 거죠. 실질적으로 이런 책을 읽고 아, 나도 할 수 있어 하면 그에 맞는 시스템, 시행을 해야 돼. 다시 한번, 가장 먼 길이가 뭐야? 머리에서 손까지라니까. 생각을 했는데 실천을 해야 된단 말이야. 처음에 쉽지 않겠죠. 계속 하면 돼. 이거라고. 자신은 한번 체크해봐. 내가 어떤 학생인지 한번 체크해보라고요. 됐어? 어. 그래서 이게 뭐냐면, 아, 나는 아니네. 난 틀렸네. 아, 기술 배워야 되겠네. 그게 아니라 문제점을 인식했지. 그렇다면 뭐 하면 되겠어? 그렇죠. What, why, how. 내 문제점이 뭐지? 왜 이런 문제점이 생겼지? How. 어떻게 해결할 수 있지? 이게 수학적 사고란 말이야. What, why, how야. 뭐지? 왜지? 어떻게 해야지? 그래서 고쳐가보자는 얘기야. 알겠어? 이게 바로 수학적 사고예요. 그냥 계산하고 수를 연구하는 학문이 아니라 사고력이란 말이야. 문제점을 찾고 왜 그런지 이유를 찾고 증명을 해보고 적용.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이거 다 적용되잖아요. 됐어? 그래서 본인의 문제점 딱 챙겼다, 어, 찾았다면 바로 지금 즉시 교정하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그러면 같이 정상에서 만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기우제 학습법, 기우제 다이어트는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줄 아주 훌륭한 도구입니다. 오늘도 근성하세요. 근성!